12월 7일 보유 종목 매매 현황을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방송에는 보유 종목의 매매 기준가가 조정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해당되는 종목을 확인하시고 필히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은 보유 현황 브리핑 방송으로 종목에 대한 간단한 코멘트와 함께 매매 관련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상세한 종목 분석은 개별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요즘 상승장을 예상하고 적극적으로 종목을 추천했는데 대부분 큰 폭으로 상승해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금일 진입한 종목의 매매 현황입니다. 첫 번째 공식 추천 종목은 나노신소재입니다.
나노신소재는 33% 물량이 진입되었습니다. 매수평단가는 65,450원입니다. 이탈가는 58,000원으로 기대손실은 11.3%입니다. 목표가는 89,000원으로 기대수익은 36.1%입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7.8% 수익 구간입니다. 수익률에는 진입 물량만 반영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지씨셀입니다.
지씨셀은 NK세포 치료제 분야에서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금일 33% 물량이 진입되었으며 매수평단가는 94,300원입니다. 이탈가는 91,400원으로 기대손실은 3.1%입니다. 목표가는 119,000원으로 기대수익은 26.2%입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7.5% 수익 구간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대우건설입니다.
오늘 매수가를 상향해서 드디어 진입에 성공했습니다. 매수평단가는 6,000원입니다. 이탈가는 5,300원으로 기대손실은 11.7%입니다. 목표가는 6,690원으로 기대수익은 11.5%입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3% 수익 구간입니다.
다음은 금일 비공식 추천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HK이노엔입니다.
HK이노엔의 성장 잠재력은 K캡의 글로벌 경쟁력에 있다고 하며 진입했는데 큰 폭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세한 종목 분석은 내일 업로드하겠습니다. 매수평단가는 51,150원입니다. 이탈가는 49,500원으로 기대손실은 3.2%입니다. 목표가는 59,900원으로 기대수익은 17.1%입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8.7% 수익 구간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플레이디입니다.
플레이디의 매수평단가는 6,505원입니다. 이탈가는 5,970원으로 기대손실은 8.2%입니다. 목표가는 7,800원으로 기대수익은 19.9%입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1.9% 손실 구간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나이백입니다.
나이백은 KRAS 변이항암제 분야의 국내 선두주자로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금일 33% 물량이 진입되었습니다.
매수평단가는 26,600원입니다. 이탈가는 22,000원으로 기대손실은 17.3%입니다. 목표가는 38,300원으로 기대수익은 44%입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1.5% 수익 구간입니다.
다음은 기존 보유 종목을 브리핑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가 금일 목표가를 터치했습니다. 삼성전자를 추천할 당시에는 주가를 하방으로 예측하는 분위기가 팽배하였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도 우려해 주신 분들이 많았는데 우려와 달리 결과가 좋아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삼성전자의 매수평단가는 69,800원입니다. 금일 11.3% 익절로 최종 수익이 확정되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
에이치엘비는 거래량이 터질 때까지 마음을 비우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가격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대 손실보다 기대 수익이 훨씬 큰 자리라서 보유 비중이 적으신 분들께는 투자 가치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에이치엘비는 11월 10일부터 3만원대의 분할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분할 진입한 매수평단가는 37,650원입니다. 목표가와 이탈가는 당분간 보류하겠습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3.1% 손실 구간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펄어비스입니다.
펄어비스가 어제 청산되었는데 안내가 잘못되었습니다. 펄어비스는 11월 24일 진입하였으며 매수평단가는 12만 6,900원입니다. 9.1% 수익으로 절반 익절하였고 나머지 절반 물량은 6.2% 손실을 기록하였습니다. 펄어비스의 평균 수익률은 2.9%로 최종 수익을 확정하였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라이트론입니다.
라이트론은 숨고르기 횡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1월 22일 진입하였으며 매수평단가는 4,200원입니다. 이탈가는 3,900원으로 기대 손실은 7.1%입니다. 목표가는 5,900원으로 기대 수익은 40.5%입니다. 현재 17.4% 수익으로 절반 익절하였고 평균 수익률은 9.2%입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이노와이어리스입니다.
이노와이어리스는 어제에 이어 차트 모양이 나쁘지 않습니다. 11월 25일 진입하였으며 매수평단가는 45,316원입니다. 이탈가는 금일부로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이노와이어리스의 이탈가는 42,400원으로 기대 손실은 6.4%입니다. 목표가는 59,000원으로 기대 수익은 30.2%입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2.7% 수익 구간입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RFHIC입니다.
미국 통신사들의 5G 투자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소식으로 국내 5G 장비주가 좋은 흐름입니다. RFHIC는 11월 26일 진입하였으며 매수평단가는 32,575원입니다. 이탈가는 32,900원으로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기대 손실은 1%입니다. 목표가는 39,900원으로 기대 수익은 22.5%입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10.2% 수익 구간입니다.
일곱 번째 종목은 DSC인베스트먼트입니다.
DSC 인베스트먼트가 투자한 회사들의 성장성이 아주 긍정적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갑작스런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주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6일 진입하였으며 매수평단가는 5,575원입니다. 이탈가는 4,990원으로 기대 손실은 10.5%입니다. 목표가는 6,200원으로 기대 수익은 11.2%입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1.3% 손실 구간입니다.
여덟 번째 종목은 삼성전기입니다.
XR 시대가 대두됨에 따라 삼성전기는 올해는 물론이고 내년까지 좋은 모습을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삼성전기는 11월 30일 진입하였으며 매수평단가는 16만 8,500원입니다. 이탈가는 16만 4,500원으로 기대 손실은 2.4%입니다. 목표가는 18만 5,500원으로 기대 수익은 10.1%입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7.1% 수익 구간입니다.
아홉 번째 종목은 LG디스플레이입니다.
삼성전기와 함께 XR 시대의 대표적인 수혜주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2년에는 디스플레이 수요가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LG디스플레이는 목표가를 터치하더라도 신호가 포착되면 다시 진입할 정도로 추량파의 핵심 종목이 될 것입니다. 11월 30일 진입하였으며 매수평단가는 20,275원입니다. 이탈가는 17,900원으로 기대 손실은 11.7%입니다. 목표가는 24,000원으로 기대 수익은 18.4%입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11% 수익 구간입니다.
열 번째 종목은 만도입니다.
만도는 대표적인 경기 민감주입니다. 위드 코로나가 되면 대표적인 수혜주가 될 것입니다. 매수평단가는 56,600원입니다. 이탈가는 54,800원으로 기대 손실은 3.2%입니다. 목표가는 64,500원으로 기대 수익은 14%입니다. 현재 매수평단가 대비 2.7% 수익 구간입니다.
11번째 종목은 S-오일입니다.
S-오일 차트만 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순수정유주는 통계가 맞을 확률이 높은 게 맞는 것 같습니다. S-오일은 12월 1일 진입하였으며 매수평단가는 79,200원입니다.
이탈가는 86,600원으로 상향 조정합니다. 이탈되더라도 9.3% 수익 구간입니다. 목표가는 10만 6천원으로 기대 수익은 33.8%입니다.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 14.4% 수익 구간입니다.
12번째 종목은 이수페타시스입니다.
MLB 기판의 대장주로 기대를 받고 있는 이수페타시스는 12월 1일 진입하였으며 매수 평단가는 5,085원입니다. 이탈가는 4,690원으로 상향 조정합니다. 이탈가 상향 조정에 따라 기대 손실은 7.8%가 되었습니다. 목표가는 5,850원으로 기대 수익은 15%입니다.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 0.5% 손실 구간입니다. 미세하게 이탈가를 상향했지만 의미 있는 상향이니 필히 준수하시기 바랍니다.
13번째 종목은 크래프톤입니다.
크래프톤의 시황은 긍정적이나 단기적인 차트의 모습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조만간 의미 있는 반등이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크래프톤은 12월 2일 진입하였으며 매수 평단가는 48만 5,500원입니다. 이탈가는 47만 7천원으로 기대 손실은 1.8%입니다. 목표가는 54만 6천원으로 기대 수익은 12.5%입니다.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 3.7% 손실 구간입니다.
14번째 종목은 하나투자증권입니다.
하나투자증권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업비트 운영사인 두나무에 올해 초 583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9개월 만에 1조가 넘는 평가이익을 거둬들였는데 그동안 주가는 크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금일 상승이 대상승의 기폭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투자증권은 12월 2일 진입하였으며 매수평단가는 5,300원입니다. 이탈가는 5,100원으로 기대 손실은 3.8%입니다. 목표가는 7,900원으로 기대 수익은 49.1%입니다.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 5.7% 수익 구간입니다.
15번째 종목은 ISC입니다.
반도체 테스트 소켓 분야에서 세계 1위인 ISC는 올해도 좋지만 내년이 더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내일 상세한 종목 분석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ISC의 매수 평단가는 26,600원입니다. 이탈가는 26,600원으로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이탈가 상향 조정으로 기대 손실은 0%입니다. 목표가는 39,000원으로 기대 수익은 46.6%입니다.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 19.2% 수익 구간입니다.
16번째 종목은 풍산 2차입니다.
풍산은 구리 가격과 연동되는 종목인데 구리 가격의 상승이 예상되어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풍산 2차는 12월 3일 진입하였으며 평소 진입가의 2배로 진입했습니다. 매수 평단가는 30,350원입니다.
이탈가는 28,000원으로 기대 손실은 7.1%입니다. 목표가는 32,500원으로 기대 수익은 7.9%입니다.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 2.6% 수익 구간입니다.
17번째 종목은 대우조선해양 2차입니다.
조선업의 업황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우조선해양 2차는 12월 3일 진입하였으며 평소 진입가의 2배로 진입하였습니다. 매수 평단가는 24,000원입니다. 이탈가는 22,500원으로 기대 손실은 6.3%입니다. 목표가는 26,200원으로 기대 수익은 9.2%입니다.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 4.8% 수익 구간입니다.
18번째 종목은 현대모비스입니다.
현대모비스는 위드 코로나가 현실화된다면 가장 수혜받을 종목이 될 것입니다. 12월 3일 진입하였으며 매수 평단가는 24만 3천원입니다. 이탈가는 22만 1,500원으로 기대 손실은 8.8%입니다. 목표가는 27만 3천원으로 기대 수익은 12.3%입니다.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 보합 구간입니다.
19번째 종목은 씨이랩입니다.
씨이랩은 AI 영상 분석 플랫폼 보유 업체로 꾸준히 각광받고 있습니다. 매수 평단가는 38,850원입니다. 이탈가는 36,000원으로 기대 손실은 7.2%입니다. 목표가는 52,300원으로 기대 수익은 34.6%입니다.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 4.8% 수익 구간입니다. 20번째 종목은 SKC입니다. SKC는 탄탄한 본업과 함께 실리콘 음극재 사업에 진출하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매수 평단가는 18만 2,500원입니다. 이탈가는 18만 2,000원으로 기대 손실은 0.3%입니다. 목표가는 19만 9,500원으로 기대 수익은 9.3%입니다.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 0.5% 손실 구간입니다. 21번째 종목은 포스코입니다. 포스코는 최근 과도한 하락을 보였는데 철강 가격 상승과 함께 크게 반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 3.6% 수익 구간이지만 진입 물량이 적은 관계로 합계 수익률에는 반영하지 않겠습니다. 진입 안 된 물량은 매수대기 하겠습니다.
22번째 종목은 컴투스입니다.
컴투스는 메타버스의 진정한 수혜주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제 종목 브리핑에서 누락되어 금일 다시 추가하였습니다. 매수 평단가는 13만 8,700원입니다. 이탈가는 12만 2,600원으로 기대 손실은 11.6%입니다. 목표가는 17만 5,900원으로 기대 수익은 26.8%입니다. 현재 매수 평단가 대비 1.5% 손실 구간입니다.
다음은 비공식 추천 종목입니다. 비공식 추천 종목은 전업 투자자를 위한 종목으로서 간단히 매매 기준가와 수익률만 공개합니다.
12월 3일 진입한 대한약품은 현재 4% 수익 구간입니다. 목표가는 31,000원, 이탈가는 28,850원입니다. 12월 1일 진입한 이노와이어리스 2차는 현재 12.2% 수익 구간입니다. 목표가는 59,000원, 이탈가는 34,900원입니다. 12월 1일 진입한 이노션은 현재 7.9% 수익 구간입니다. 목표가는 60,800원, 이탈가는 49,800원입니다. 11월 30일 진입한 한세실업은 현재 11.4% 수익 구간입니다. 금일 크게 상승하여 이탈가를 20,850원으로 상향 조정합니다. 목표가는 25,350원, 이탈가는 19,900원입니다. 11월 30일 진입한 한화솔루션은 현재 8.6% 수익 구간입니다. 목표가는 43,900원, 이탈가는 32,500원입니다. 12월 3일 진입한 레드캡투어는 현재 6.7% 수익 구간입니다. 목표가는 22,800원, 이탈가는 18,000원입니다. 비공식 추천 종목은 7일간 진행되었으며 합계 수익률은 108.1%입니다. 매매 기간 대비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비공식 추천 종목은 전업 투자자를 위한 종목이지만 시간 여유가 되신다면 같이 진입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매수한 공식 추천 종목의 합계 수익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추량파는 11월 8일부터 종목을 추천하였으며 지금까지 추천한 공식 추천 종목의 총합계 수익률은 175.5%입니다. 합계 수익률은 총수익에서 총손실을 차감한 것으로 한 종목도 빠짐없이 정확히 기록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참고로 공식 추천 종목과 비공식 추천 종목의 합계 수익률은 283.6%입니다. 내일은 종목을 추천한 지 한 달이 되는 날입니다. 그동안 진입했던 종목들의 상세 기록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중요 공지사항을 안내드리며 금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추량파는 구독자 단톡방을 통해서 장중에 매매 전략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추량파 리딩을 가끔이라도 따라하실 분들은 구독자 단톡방에 입장하셔야 정상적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종목 추천과 리딩은 무료로 진행되며 구독자 단톡방 입장 방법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안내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